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. 하지만 더 숨길 수 없게 되자 그를 위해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려고 멀리 서 있었다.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바로의 딸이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 상자를 가져와 열고 아기를 보았는데 아기가 울었다. 바로의 딸이 그를 불쌍히 여기며 말했다. 이 아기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구나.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말했다. 제가 가서 당신을 위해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할까요? 바로의 딸이 가라 라고 말하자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왔다. 바로의 딸이 그 어머니에게 말했다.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해 젖을 먹여라. 내가 그 삯을 줄 것이다. 그러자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였다. 그 아기가 자라자 바로의 딸에게 데려갔고 그 아기가 바로의 딸의 아들이 되었다. 바로의 딸이 그의 이름을 건져냄이라는 뜻의 모세라고 지으면서 말했다. 왜냐하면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기 때문이다. 모세가 장성한 후 어느 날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힘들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다. 그때 어떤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 한 사람을 치는 것을 보았다. 모세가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는 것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었다. 이튿날 다시 나갔는데 히브리 사람 두 사람이 서로 싸우고 있었다. 모세가 잘못한 사람에게 왜 동포를 치느냐 라고 말했다. 그러자 그가 말했다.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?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일 것이냐? 모세가 두려워하며 일이 탄로났다 라고 말했다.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려고 찾았다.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어느 날 우물 곁에 앉았다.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는데 그들이 우물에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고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아내었다. 그러자 모세가 일어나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물을 먹였다.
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돌아가자 르우엘이 말했다. 너희가 오늘은 왜 이렇게 일찍 돌아오느냐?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 말했다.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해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습니다. 르우엘이 딸들에게 말했다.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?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? 그를 불러 음식을 대접하라. 모세가 그와 함께 살기를 기뻐했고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다. 십보라가 아들을 낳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지으며 말했다. 내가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가 되었기 때문이다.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힘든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었다. 그 힘든 노동으로 부르짖는 소리가 내게 상달되었다. 내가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듣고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나의 언약을 기억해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았고 내가 그들을 기억했다.